자, 어, 여기서 일 킬로그램의 물체에 십 뉴턴의 힘을 P에서 Q 가는 동안에 작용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얘가 이렇게 해서 떨어지는데 일 미터 가서 떨어졌고요. 얘가 이제 힘을 주는데, 자, 하나는 영 점 이 초 동안에 힘을 줘서 속도가 변하고 속도가 그 다음 안 변했고요. 그 나머지는 시간이 요렇게 가는 동안에 이제 속도가 이렇게 쭉 변해서 어, 어, 쭉 어, 변했던 내용을 알 수 있겠죠. 어, 자, 그러면 우선 딱 생각해 보면 여기에서 힘주는 동안에 속도가 변했을 거고 속도가 안 변했을 테니까 B, 요 B가 이제 X 성분이 되겠죠. 성분 운동이 되고요. 그러면 이제 A는 Y 성분의 운동이 되겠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이제 어, 얘가 이제 음, 이렇게 갔다가 요렇게 음, 네. 예, 요런 상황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예, 되어 있는데 어, 자, 옳은 것을 좀 골라라 그랬는데요. 한번 옳은 것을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. 예. 여기서 티 투 마이너스 티 원이 영 점 오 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네요. 높이는 일 미터다. 음, 어, 야, 그렇군요. 일 킬로그램의 물체에 십 뉴턴의 힘을 줬습니다. 아, 그럼 가속도가 얼마입니까? 예, 가속도가 십 미터 per sec 제곱이 가속도가 되겠네요. 그죠? 예. 어, 예. 일 킬로그램의 물체에 십 뉴턴의 힘을 줬으니까 가속도가 십 미터 per sec 제곱이에요. 근데 영 점 이 초 동안에는 그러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요 속도가 이 미터 per sec가 되어 있는 겁니다. 요, 요게 이 미터 per sec. 어, 이 미터 per sec로 가서 이렇게 어, 쭉 이 미터 per sec로 일 미터 갔어요. 떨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이, 그러면 요 떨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음, 영 점 오 미터 만에, 영 점 오 초 만에 일 미터 가는 거죠. 왜냐하면 이 미터 per sec였으니까요. 그럼 영 점 오 초 동안 떨어진 거리를 한번 생각해 봐요. 영 점 오 초 동안에 떨어진 거리는 어, 영 점 오 초 처음에 스타트 할 때 속도가 Y 성분 속도가 영, 어, 영 점 오 초 후에 속도 오. 그럼 평균 속도는 얼마죠? 어, 중간값 어, 이분의 오.
자, 이분의 오라는 평균 속도로 영 점 오 초 동안 떨어진 겁니다. 아, 이분의 일 초 동안. 그럼 사분의 오. 이 높이가 사분의 오 미터가 되겠습니다. 어, 자, 영 점 오 초 이거 맞네요. 높이는 사분의 오 미터니까 틀렸어요. 자, 물체가 지면에 도달하는 순간의 속력은 이 물체가 영 점 오 초니까 자, 이쪽으로는요, 지금 얘가 이제 속 얼마였죠? 이라 그랬잖아요. 이 미터 per second. 수평 방향. 수직 방향은 얼마라고요? 떨어지는 순간에 오 미터 per second예요. 그러면 속력이 얼마가 돼야 되냐? 루트 사 더하기 이십오. 예. 이게 돼야 되겠죠? 루트 이십구입니다. 틀렸죠?